예, 안녕하십니까. 날라리농부입니다. 오늘 제가 원래 지금 하는 게 아닌데, 체리 전정을 지금 하는 게 아닌데, 제가 지금 좀 나왔습니다. 뭘 하려고, 전정을 좀 벌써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요거를 좀 설명을 미리 좀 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예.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봤을 때 체리를 전정하는데, 이 지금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전정법은 절대적으로 누가 해야 되냐면은 흑자색. 일본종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일본종은 이렇게 하면 열매가 너무 작아지니까 이거는 100% 흑자색만 해야 돼요. 흑자색. 100% 흑자색만 해야 되는 체리 전정입니다. 예. 지금 저 나무들을 지금 제가 찍고 있는데요. 나무 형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형태라는데 19g 이상 되는 흑자색 종류로 해가지고 찍을 건데, 그런 나무만 이렇게 전정을 해야 돼. 일본종을 만약에 이렇게 전정했다가는 열매가 작아집니다. 예. 열매가 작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흑자색 위주로, 흑자색에 19g 이상 되는, 예, 그 체리로 전정을 하는 겁니다. 예. 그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면은, 지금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결과지에가 지금 화속이 달려 있습니다. 결과지에 화속이 지금 달려 있죠. 이렇게 결과지에 화속이 달려 있는 거를 계속 키우는 겁니다. 예. 결과지에서, 이거 지금 결과지인데요. 이 결과지에서 지금 이런 형태로 또 결과지를 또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런 전정법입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에서 계속 따는 겁니다. 이 결과지를 키우면서, 이 결과지에서 지금 여기 땅까지 공간이 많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지금 저 위에까지 올라가서 따려면은 이게 지금 이 땅까지 가야 되니까, 땅까지 가는데 이게 지금 여기까지 가야 되니까 요게 많이 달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결과지에다 결과지를 다는 거는 무조건 흑자색, 그것도 19g 이상 되는 거, 예, 19g 이상 되는 체리는 무조건 그렇게 달아야 된다. 즉 지금 여기 결과지 이렇게 조금 나온 건 이거 놔두셔야 됩니다. 이거는, 예, 이 결과지는 그냥 놔두시고, 이 결과지에서 여기서 또 두 가지를 만들어야 돼요. 여기서 두 가지를, 이 결과지에 두 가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결과지에서 두 가지를 만드는 방법은 지금 여기까지는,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는 꽃눈입니다. 꽃눈. 열매가 맺혀요, 여기 밑으로는. 그럼 요거서 요거 잎눈, 요거 잎눈이거든요. 그럼 이 잎눈 두 개를 놔두고 여기를 커팅을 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에서 결과지가 이렇게 또 두 개 끄름 나게끔. 예. 여기에서 지금 결과지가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이 결과지 두 개가 안 나오면 안 돼요. 그래야 또 이 결과지가 지금 결과지 세 개가 되면서 이거를 계속 유지를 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야 나중에 많이딴다 얘기예요. 다른 가지 한번 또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처음에 보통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했는데 이게 없어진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맨 듯한 경우. 맨 듯한 경우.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지금 여기서부터 만들어 가셔야 돼요. 이렇게 맨 듯하니까 이쪽은 놔두고 여기서부터 만들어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꽃눈하고 잎눈이 구분이 안 돼요. 지금 시기는. 그래서 제가 늘 5월달에 하라고 그러는데 5월달에, 자, 5월달에 아니고 4월달에나 그 꽃피기 직전에 하셔도 됩니다. 꽃피고 나서 해도 되고. 요게 잎눈인지 꽃눈인지 구분이 확실할 때 그때 여기서 잎눈 두 개를 남기고 커팅을 하시면 돼요. 잎눈 두 개를 남기고. 자, 이거는 좀 힘들다. 요거는 지금 제가 딱 보니까 표가 났어요. 이건 표가 나서 이거 잘랐습니다. 지금 이렇게 만약에 나 있어요. 이렇게. 지금, 예, 이것도 결과지입니다. 여기 벌써 화속이 결과지에 지금 붙었죠. 쭉 지금 결과지가 결과지 형태로 작은 가지가 붙었어요. 이 작은 가지를 키워간다. 이건 좀 어려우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거 한번 봅시다. 이런 건 지금 결과지죠, 확실하게. 이 결과지. 요건 지금 순이 안 나와요. 이런 것도 지금 큰일입니다. 이런 것은 이런 형태를 잘라내시면 안 돼요. 계속 키워가셔야 돼요. 계속 키워가고 이 안쪽에 햇빛 가리는 쪽, 햇빛 가리게만 바짝 잘라버리고, 햇빛 가리는 쪽, 이거 햇빛 가리죠. 지금 햇빛 가리는 안쪽이니까 쭉 바짝 잘라버리시고, 지금 요런 형태, 요런 형태, 요런 형태, 요런 형태를 지금 작년에 잘못 키우는 바람에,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이제 잘못 키웠었어요. 이거를 잘못 키우는 바람에 제가 이거를 모르고 일본하고 중국하고 갔다 온 다음부터 제가 알아가지고 이걸 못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원래는 지금 이 안쪽에서 여기서부터 두 가지를 받아냈어야 돼요. 결과지를. 여기서부터 벌써 받아냈어야 돼. 근데 이거는 지금 실패작이에요. 그럼 여기서부터라도 우선 만들어야 돼요. 그럼 요거는 여기까지가 꽃눈이다. 그럼 요 두 개는 놔두셔야 된다 이게요. 그래서 지금 하시면 안 돼. 원래는 지금 하면 안 되고 3월 말이나 4월 달 되면 이게 표가 나요. 이게 잎눈, 여기는 꽃눈, 이게 표가 나. 지금은 표가 안 나니까 하면 안 됩니다. 예, 지금 막 무조건 전정을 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형태로 여기서 두 가지를 만들어가고 다시 만들어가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결과지가 있다. 이런 결과지 한번 보십시오. 이런 결과지 한번 보세요. 야. 자, 이런 결과지가 이렇게 지금 안쪽에 이렇게 매달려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중간에 커트를 해줘야 돼. 이런 거는 중간에 커트를 해가지고, 보세요. 중간에 커트를 하면은 여기도 가지가 되고 여기도 가지가 됩니다. 가지를 만들어줘야 된다. 결과지를 만들어 달라는 얘기예요. 이런 형태로 하셔야지. 이 보통 그 우리가 지금 체리 하시는 분들이 다 실패한 원인이 흑자색도 일본식 이 전부 주지에다만 달라고 이렇게 이런 형태로 전부 주지에다만 전부 달려고 하다 보니까 뭐 보세요. 주지에다만 전부 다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주지에다 다는 건 좋은데 이 주지에다 달다 보니까 나중 되니까 이게 막 없어져요. 꽃눈이 없어져. 꽃눈이 없어진다 얘기예요. 주지에다 달아오다가 흑자색입니다. 이거는 일본종이 아니고 달아오면서 이제 여기 한번 보십시오. 요런 결과지, 이런 결과지들은 키워줘야 된다 이게. 이런 결과지들은, 이런 결과지는 계속 결과지에 결과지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결과지는 보세요. 이런 결과지는 결과지에 결과지를 만들어 줘야지 이거를 안 만들어 주니까 자꾸 에러가 생긴다. 점점 양이 얼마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결과지를 계속 결과지로 만들어가고 이런 결과지를 또 계속 결과지로 만들어 가야, 이런 결과지를 계속 결과지로 만들어 줘야, 결과지에 결과지를 만들어 줘야 체리가 100kg, 200kg 딴다 얘기예요. 일본종은 일본 사람들은 원래 정밀 관리 해가지고 걔는 그 크기가 좀 작기 때문에 이 주지에다 붙어야 해요. 주지에다가 붙이는 게 그 일본종은 목적이고, 흑자색 10g 이상 되는 거는 여기에 달려도 10g, 여기에 달려도 10g 똑같은 얘기예요. 주지에 달려도 10g, 결과지에 달려도 10g 나오니까 결과지를 자꾸 많이 만들어줘 갖고 여기에 많이 계속 달아야 된다 얘기예요. 이게 다수확 전정법이에요. 이게 다수확. 이런 가지를 보십시오. 한번 이런 가지 한번 보세요. 이런 가지를 계속 더 만들어 주면은 거기에가 계속 화속이 또 붙어요. 결과지가 화속이 붙어 가지고 수확량이 한 나무에서 100kg, 200kg가 나오는데 이 주지에다만 붙이려고 하면은 수확량이 많이 안 나온다 얘기예요. 그리고 흑자색은 무조건 이렇게 전정을 하셔야 된다. 이거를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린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밑에서부터 붙여 있어요. 예. 결과지들이 이렇게 많이 붙여 있는데 요거를 작년부터 제가 활용을 했어야 되는데 활용을 잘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다시 올해 정말 다시, 예, 지금 이런 건 아주 기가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작은 가지 결과지 형태인데 결과지 화속이 자연적으로 옵니다. 이렇게. 예. 이런 거 오는 거를 여기서 이제 이 가지가 두 개를 또 받아줘야 돼요. 결과지를 여기서 만들어줘야 이게 안 없어져요. 이게 안 없어져요. 이게 여기 이 결과지에 붙은 화속들이 안 없어진다 얘기예요. 만들어줘야 돼요. 이거를 이제 여기서 가지를 만들어줘요. 이걸 자르는 게 아니고, 나무가 너무 늙어가지고 여기서부터 가지가 너무 쭉 없을 때는 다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한번 받아내는 거. 잘라가지고 여기쯤에 잘라가지고 다시 받아내면서 만드는 게 정상인데 지금 이런 형태는 그냥 가셔도 돼요. 여기쯤에서 다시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 결과지에서 한 결과지, 이 결과지 하나에서만 해도 4, 5kg씩은 따셔야, 4, 5kg씩 따시면은 수확량이 몇 배 늘어난다 얘기예요. 예. 오늘은 이런 형태의 전정법, 예, 다수확 전정법이라고 그러죠. 다수확 전정법. 단 여기는 분명히 흑자색 체리하고 10g 이상대 나가는 거, 10g 이상 넘는 거, 예, 요 체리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오늘은 체리 다수확 전정법, 흑자색 다수확 전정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